매일 아침 유명 가수 황영웅과 그의 사랑스러운 어머니가 출연하는 특별한 프로그램 이벤트는 관객들의 마음에 특별한 감정을 선사했습니다. 황영웅과 그의 어머니의 출연은 프로그램에 대한 큰 기대감을 불러일으켰고 시청률을 새롭게 경신했습니다. 촬영 당일 스태프들과 가족의 따뜻한 순간들이 강조되며 관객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황영웅과 그의 어머니 사이의 관계와 그것이 그의 음악과 삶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더 알고 싶어하는 관객들의 기대감이 컸습니다. 황영웅의 열렬한 팬인 김재원은 황영웅의 가정생활에 대해 의미 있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는 황영웅이 투어에 나가거나 다양한 프로그램 촬영에 참여하는 동안 어머니가 집에 혼자 있는 것에 대해 걱정을 표현했습니다. 김재원은 황영웅의 음악과 경력에 대한 열정을 존경하면서도 그에 대한 우려를 표현했습니다. 성실하고 정직한 황영웅은 김재원의 질문에 진심으로 답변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집에 없을 때 어머니를 걱정하며 그녀의 안녕과 행복을 항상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황영웅의 마음은 항상 어머니의 안락과 안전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는 어머니가 혼자 있기를 원치 않으며 사랑하는 어머니를 위한 동반자와 지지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황영웅은 어머니의 상태에 대해 직접 언급하지 않았지만 그의 대답은 관객들에게 깊은 울림을 전달했고 어머니와 아들 사이의 깊은 유대관계를 보여주었습니다. 김재원은 황영웅의 대답을 듣고 눈물을 흘리며 이야기의 깊이와 진심을 반영했습니다. 헌신적인 팬으로서 그는 황영웅이 어머니를 사랑하고 돌보는 모습을 통해 그의 음악이 재능뿐만 아니라 가족과 감정적인 유대관계의 중요성을 증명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황영웅은 이야기를 통해 따뜻하고 의미 있는 이야기를 전하며 그의 큰 마음과 진심 어린 감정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예술가와 팬들의 연결은 단순히 음악을 넘어서 가족의 아름다움과 삶의 의미를 포괄합니다. 황영웅은 뛰어난 가수일 뿐만 아니라 가족에 대한 따뜻하고 애정 어린 마음을 갖춘 사람임을 증명했습니다. 그는 음악 활동에 대한 요구에도 불구하고 어머니에 대한 사랑은 변함없이 지속되며 이를 통해 팬들에게 자신들의 가족 유대 관계를 소중히 여길 것을 영감을 줍니다. 어머니의 상태에 대해 직접 언급하지 않았음에도 황영웅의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진심 어린 분위기는 우리 삶에서 사랑, 관심, 그리고 함께함의 중요성을 모두에게 상기시킵니다.